페이지 이십삼 쪽에 유제 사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정의역이 다음과 같은 지수함수가 있는데요. 밑이 영과 일 사이인 감소함수네요. 그 아이의 최대값이 이이고 최소값이 b일 때 사 에이비의 값을 구하라고 하네요. 자, 감소함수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과 삼 비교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이너스 일이라는 제일 작은 값에서 최대값이 나올 거고요. 삼이라는 가장 큰 값에서 최소값이 나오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아, 네. 그러면 우리 최대값은 f라는 함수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은 값이고 갖다 대입해 주시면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이 제곱 플러스 a가 되고요. 어, 우리 마이너스 이에서 역수 취해 주셔야죠. 이의 제곱인 사 플러스 a가 되네요. 자, 그때 문제에 나와 있어요. 최대값이 이라고요. 어, 아, 그러니 a의 값은 얼마겠구나. 아, 마이너스 이겠구나 라는 사실 알 수 있겠네요. 어, 자, 그때 우리 최소값도 구해보도록 할게요. 어, 자, f에 얼마를 집어넣어야 된다고요? 삼을 집어넣어 주시면 이분의 일에 삼 빼기 일은 이니까 제곱 에 플러스 a인데 a 대신 우리가 구한 마이너스 이 집어 넣어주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사분의 일 빼기 이고요. 분수의 덧셈 뺄셈은 통분 진행해 주시면 되기 때문에 사, 이, 팔 해주시면 마이너스 사분의 칠의 값을 갖네요. 그런 최소값이 누구라고요? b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 b의 값이 얼마겠구나? 마이너스 사분의 칠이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. 자, 그때 우리 뭐 구해달래요? 사 A, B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므로요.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마이너스 사분의 칠 진행해 주시면 우리 마마 플러스고요. 약분 진행해 주시면 이랑 칠만 남기 때문에 이, 칠에 십사로서 답 십사다 라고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